주식회사 한라의 전기분 제조원가 명세서이다 이렇게 했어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입력하고 관계 있는 재무제표를 수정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제조원가 명세서를 입력하고 손익계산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최종적으로 재무상태표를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회사는 주식회사 한라 전기분 원가 명세서 클릭하시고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원재료 쳐보세요. 그러면 원재료비가 나오죠. 확인하시고 원재료 T계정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초 원재료 재고액 1,000만원, 그 다음에 원재료 매입액 3천만원, 기말 원재료 재고액 2천만원은 재무상태표에서 반영되는 거죠. 2천만원. 그럼 확인하시면 원재료비가 2천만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임금 1,000만원, 그리고 복리후생비 1,100만원, 전력비 금액은 900만원, 감가상각비 금액은 700만원, 차량유지비 300만원 이렇게 있죠. 그러면 당기 총 제조원가가 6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기초 제공품 재고액이 얼마입니까? 100만 원이죠. 그래서 합계액이 6,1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말 제공품 재고액은 재무상태표에서 반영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6천만 원인데 아니죠. 타계정 대체액이 있죠. 이거 타계정으로 대체 금액이 100만 원 하시면 5,900만 원 확인되시죠? 당기 제품 제조원가. 요게 손익계산서에 반영됩니다. 나오시고 전기분 손익계산서에 클릭하시고 전기분이니까 전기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제품 매출원가 있죠? 엔터 쳐보세요. 그러면 기초 제품 재고액이 반영돼 있죠? 그러면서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반영이 안 되세요. 여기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5,900만 원. 그러면 매출원가 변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당기순이익이 1,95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처분 이익잉여금에 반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기분 잉여금 처분 계산서 클릭하시고 처분 확정일자는 별도 얘기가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불러오기 해보세요. 그러면 당기순이익이 1,950만 원 불러와지죠. 그러고 나서 여기에 미처분 이익잉여금 5,750만 원 메모해 두시고 5,750만 원을 마지막으로 재무상태표에 2월 이익잉여금 있죠? 5,750만 원 입력하시면 대차차익이 제로가 되는 거죠. 이런 순서대로 전기분 재무제표를 수정하셔야 됩니다. 즉 제조원가 명세서 수정하고 손익계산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최종적으로 재무상태표를 수정하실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